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이제 드디어 어, 사 강입니다. 에, 오늘은 우리 아동기 에, 여섯 살부터 열한 살 또는 칠 세부터 십이 세까지라고도 저희가 하지만 아, 그 학령기죠. 예, 그래서 어, 활발하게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또 많은 것을 배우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어, 자기 능력 확인이라는 아, 그런 어, 시간입니다. 어, 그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제 다루게 될 것은 어, 간단한 신체 발달, 예, 그리고 인지 발달, 이제는 피아제의 구체적 조작기, 그리고 가드너의 지능 발달에 대해서 좀 공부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리사회적 발달에서는 우리 에릭슨의 근면성과 열등감, 그리고 자아 발달, 그리고 코벌그의 어, 도덕성 발달, 어, 이러한 개념으로 저희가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아, 우리 안, 아동기의 운동기능 발달, 어, 제가 뭐 상세하게 말씀 안 드려도 아, 이것은 저희가 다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건데, 훨씬 더 활동 능력이 어, 그, 어, 액티브해지고 어, 그, 어, 아, 그 대소근육 또 뭐 다양한 아, 그, 그 이제, 어, 그 운동의 영역이 넓어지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인지 발달, 아, 이 차트 제가 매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오늘은 구체적 조작기에서 보존 기술이 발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분류 기술이 발달되고 서열 기술이 발달이 되는 그, 아, 인지 발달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구체적 조작기의 보존, 아, 보존의 개념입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아이들은 어, 똑같은 양의 아, 액체라 하더라도 담겨져 있는 그릇에 따라서 그 그릇이 굉장히 높, 좁고 높은 그릇이라 하더라도 볼륨이 똑같지만 아이들은 그거 어느, 어느 컵에 물이 더 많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눈에 보이는 직관적인 어, 그, 그 경험에 의해서 어, 이렇게 높이 물이 올라 있는 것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나이가 되면 이 아이들은 보존이라는 개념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은 어, 좀 더 이렇게 좁게 나열되어 있는 아, 그런 동그라미 그 돌을 하고, 그 다음에 넓게 나열되어 있는 돌을 보면서도 숫자가 똑같다라는 것을 이 아이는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은 아, 그 실험관에, 실험기에 간에 달려, 어, 담겨 있는 물이나 낮은 실험관에 달려 있는 물이나 똑같은 분량이라는 것을 아이들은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점토를 가지고 다양한 모양을 만들지만 결국 그것이 똑같은 볼륨일 것이고 똑같은 질의 것이라는 것을 이 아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성, 보상성, 가역성 이 개념들을 아이들이 발전시켜 나간 것이 바로 구체적 조작기에 되는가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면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그 단계를 한 단계 한 단계 가는 그런 인내심을 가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굉장히 그 에릭손의 중요한 그 근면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 아동기에 대해서 좀 더 그 다음 세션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